조안아, 조안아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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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안, 설마 이 소리는 똥 쌌지? 똥 쌌지? <laughs> 똥 쌌지, 조안? 걸렸어.
조안아, 이게 뭐야? 호빵! 호빵! <laughs> 호빵! 조안이 호빵 좋아해? 어, 호빵 좋아했구나. <laughs> 우리 나중에 호빵 사 먹자. 호빵! <laughs> 호빵! 호빵! 호빵빵!
조안아, 엄마는 조안이를 따만큼 사랑해. 웃겨? 따만큼 사랑해? 사랑해? 얼만큼? 따만큼 사랑해?
조안아, 트름하고 자야 돼. 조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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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름하고 자야 돼. 응? 트름해야 돼. 조안이 트름하자. 조안이 트름하자. 트름하고 자요.
여우. 귀찮으리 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. 두더지. 귀찮으리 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. 원숭이. 귀찮으리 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. 토끼. 귀찮으리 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. <laughs> 돼지. 사사사사사. <laughs>
제대로 해봐. 다 했어? 조안이가 뭐하냐.
좋아요 눌러주세요.